사람들이 길을 걸을 때 일반적으로 앞을 보거나 휴대폰을 보는 데 익숙하지만 하늘을 더 자주 쳐다보는 것을 고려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때로는 신비한 일이 거기에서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번호 1. 앤 하지즈의 이야기는 정말 놀랍습니다. 1954년 11월 30일 앨라배마의 소파에서 자고 있던 그녀는 집에 떨어진 운석에 부딪혔습니다. 다행히 그는 운석만한 타박상만 입고 살아남았다. 이 사건으로 인해 그녀는 운석에 맞아 살아남은 최초의 인물이 되었습니다. 운석에 맞을 확률은 160만 분의 1 정도로 극히 낮습니다. 실제로 과학자들은 운석보다 토네이도, 번개, 허리케인이 동시에 타격을 받을 가능성이 더 높다고 제안했습니다. 앤은 운석을 보관하기로 결정하고 나중에 1955년에 앨라배마 자연사 박물관에 팔았으며 오늘날에도 여전히 전시되어 있습니다. 피격된 라디오도 같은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다. 두 번, 퉁구스카 사건. 1908년 러시아 퉁구스카 강 근처의 시베리아 외딴 지역에서 재앙적인 폭발이 일어났습니다. 퉁구스카 사건으로 알려진 이 사건은 광대한 산림 지역을 황폐화시켰고 수백 개의 원자폭탄에 맞먹는 에너지를 방출한 것으로 추정된다. 분화구는 발견되지 않았고 운석잔해도 관찰되지 않았지만 가장 받아들여지는 설명은 우주암석이 대기권에서 폭발하여 큰 폭발과 그에 따른 파괴를 일으켰다는 것입니다. 세 번, 거미의 비. 2013년 2월 브라질 상파울루에서 발생한 사건이다. 이번 행사에서 지역 주민들은 수백만 마리의 작은 거미들이 거미줄을 엮으며 도시 상공으로 내려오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다. 거미는 주로 대규모 군집에서 거미줄을 치는 것으로 알려진 어닐로저머스 엑시미어스 종이었습니다. 이 현상은 고온 다습 등 특정 기상 조건으로 인해 거미 개체수가 증가하고 큰 거미줄 구름이 형성된 후에 발생했습니다. 비로 인한 홍수를 피해 피난처를 찾아 나선 거미들은 거미줄을 이용해 공중을 날아다니다가 대거 도시로 내려왔다. 이 사건은 그것을 목격한 사람들에게는 충격적일 수 있지만 이는 이러한 거미 종의 자연스러운 행동이며 세계 여러 지역에서 여러 차례 관찰되었습니다. 네 번, 물고기의 비. 온두라스는 매년 봄이 끝나고 여름이 시작될 때마다 하늘에서 물고기 비가 내리기 때문에 정말 행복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물고기를 사러 가게에 갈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매년 그들은 하늘에서 떨어지는 물고기를 공짜로 얻기 때문입니다.
주민들은 이 설명할 수 없는 사건에 매우 기뻐하기 때문에 문자 그대로 물고기 비를 의미하는 루비어 더 팩스라는 축제가 매년 거행됩니다. 많은 과학자들이 이 연례 현상에 관심을 가져왔지만 아직까지 이에 대한 실제 이유를 알아내지 못했습니다. 일부 이론에 따르면 물고기는 도시에서 약 200km 떨어진 대서양에서 불어오는 강한 바람이나 물기둥에 의해 운반됩니다. 하지만 주민들에게 물고기 샤워는 그야말로 기적이다. 그들은 하나님의 손이 그들에게 물고기를 주신다고 믿습니다. 번호 눈덩이. 스페인 헤로나의 한 병원에서 20개월 된 여아가 눈덩이의 충격으로 목숨을 잃는 충격적인 비극이 일어났다. 이 비극적인 사건은 1997년 이후 유럽에서 눈 충격으로 인한 사망 사례가 처음이 됐다. 스페인 카탈로니아 지역은 강렬한 우박 폭풍으로 차량과 구조물에 상당한 피해를 입혔다. 가장 놀라운 것은 얼음공의 크기가 10cm를 넘는다는 점인데 이는 매우 이례적인 일이다. 처음에 많은 주민들은 이 공이 우주에서 온 것이라고 생각하고 운석 조각으로 간주하여 거대 운석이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이 현상은 2001년부터 2007년까지 7번 반복되었으며 세비야는 이러한 현상이 가장 자주 관찰된 장소 중 하나입니다. 번호 6. 캔자스의 개구리 비. 1873년 미국 캔자스주 살리나시 주민들은 폭풍이 몰아칠 때 하늘에서 갑자기 작은 개구리 비가 내리는 특이한 사건을 목격했습니다. 무사한 것처럼 보였던 개구리들이 땅과 건물의 외부 표면을 뒤덮었습니다. 과학적 설명에 따르면 개구리가 인근 수역에서 강한 바람에 의해 옮겨졌을 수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지만 이 사건은 여전히 추측과 흥미의 원천으로 남아 있습니다. 번호 7. 맨체스터의 돌 소나기. 영국 맨체스터 시에서 돌 소나기가 지역 주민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폭풍이 몰아치는 동안 작은 검은 돌들이 하늘에서 대량으로 떨어져 지붕과 창문이 손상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화산 폭발이나 기상이변으로 인해 낙석이 발생한 것으로 추측됐지만 이 현상에 대한 명확한 설명은 아직 발견되지 않았다. 8번. 새들의 비. 2011년 1월 1일 미국 아칸소주 비베라는 작은 마을의 주민들은 무서운 새들의 비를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신비한 비는 세인트 실베스터의 밤에 시작되었는데 약 5천 마리의 새들이 비베의 거리에 쓰러져 누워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새는 유럽의 카우보이와 유사한 미국의 새인 검은 새였습니다.
주의 수의학국장인 조지 배틀리에 따르면 이 새 수십 마리를 부검한 결과 위가 비어있는 것으로 나타나 중독 가능성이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 갑작스러운 현상의 원인을 밝혀낼 뚜렷한 설명을 찾지 못했습니다. 전문가들이 제공한 자료에 따르면 새들은 떨어지기 전에 이미 공중에서 죽어 있었고, 이는 해당 지역의 모든 새들에게 동시에 일어난 사건이었던 것으로 보인다. 이것은 의심할 여지 없이 인생에서 들어본 가장 무서운 사건 중 하나입니다. 번호 9. 신비한 소. 1969년 러시아 나오카에서 소 한 마리가 공해상의 하늘에서 어선 위로 떨어졌습니다. 처음에는 당황했던 승무원들은 소가 무사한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소는 소를 태운 화물기에서 떨어져 나온 것으로 추정된다. 드문 일임에도 불구하고 소는 특이한 바다 모험을 마치고 무사히 육지로 돌아왔습니다. 이 이야기는 국제적인 뉴스가 되었고 많은 사람들을 당혹스럽게 만들었으며 경악과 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하늘에서 어선으로 떨어진 소의 이야기는 공해에서의 특이한 만남에 대한 기억에 남는 이야기로 수년에 걸쳐 지속되었습니다. 번호 10. 붉은 비. 창안 에이세리의 특이한 비는 그 이상한 색깔 때문에 모든 주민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래서 지구과학센터의 과학자들은 샘플을 채취하고 많은 사람들이 혈색이라고 부르는 붉은 색의 원인을 찾기 위해 마을을 방문했습니다. 그러나 다음날 물이 투명해지며 붉은색을 담당하는 입자들이 가라앉은 것을 보고 전문가들은 놀랐다. 그들에 따르면 그것은 조류나 곰팡이의 포자와 같은 생물학적 물질처럼 보였고 이 신비한 입자가 적어도 50톤이 이 지역에 떨어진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그러나 입자를 연구하고 에티듐 브로마이드로 유전 물질을 염색하려고 시도한 결과 그들은 핵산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그의 가설은 우리가 운석 조각에서 붉은 비의 형태로 떨어지는 외계 세포인 범정자증, 팬스퍼미어의 첫 번째 기록 사례에 직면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당신은 믿을 수 있습니까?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까지.